가서 고기 좀 먹고 힘납시다.
그러니까 우기에 오니까 또 우리 이런 운치를 느끼네요. 우른 리조트에서 600m 정도 되는 너티누리스 식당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길이 뭐 택시 타고 가기는 조금 그래서 낮에 걸어가고 있는데요. 길이 약간 이제 좀 다니기는 그래도 걸어갈 만한 길입니다. 네, 무단횡단을 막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쪽 길이 더 좋으니까. 네, 지금 투버사랑이랑 같이 너티스라는 유명한 식당을 왔는데 3시쯤 넘어서 왔더니 손님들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맞게 찾아왔나 싶을 정도예요. 그리고 안쪽이 약간 너무 좀 빈티지해.
아,
너무 뭐라고 할까? 로컬? 완전 로컬 음식점 같이 생겼어요.
반 로컬, 반 로컬.
아주 멋있어 보이지는 않는데 뭐 남들이 맛은 좋다니까 우리 또 역마살 부부가 맛있게 먹고 괜찮으면 이 영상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폭립 맛집이래요.
네, 그리고 여기서 걸어서 한 600m 걸어왔는데 실제로 체감은 한 1km 걸어온 것 같은 느낌.
배가 고파서.
자, 한번 그러면 또 음식 나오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고 맛있으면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떻게 생겼는가 잠시 보십시오. 밖에서 어떤지. 여기 노티스라고 보이시죠? 하면 누군가요?
굽는다. 굽는 거 찍어.
아, 우리가 폭립하고 이렇게 시켰는데 저기 안에 만들어 놓은 거를 미리 여기다 넣네요. 우리 역마살 부부의 음식이 열심히 익어가고 있습니다. 오, 샐러드 벌써 나왔어요?
네.
네. 드디어 우리 역마살 부부의 음식이 나왔습니다. 네, 오, 치킨은 통째로 나왔고요.
폭립 먹어보자. 폭립부터 먹어보자.
맛있다는 폭립 15만 루피아. 한 13,000원 정도 되니까 비싼 건 아니네. 그죠?
응.
둘이서, 둘이.
어때요? 뜯어봐.
어떻게 또 내가 먹겠어. 바닥에.
컷. 괜찮아, 괜찮아.
바닥에.
괜찮아요.
내가 먹어요, 내가. 응?
자, 저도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끓인 다음에 그 끓인 음식을 다시 굽는 거예요.
맛있다. 음, 음,
그러니까 입안에서 부들부들 안 할 수가 없어. 아주 부드러운 맛입니다.
어머.
폭립은 아주 맛이 좋습니다.
음, 음.
이거 뭐예요? 채소 쓴 것 같은데.
당근, 당근이야.
여기 또 소스에 찍어서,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진심 맛있는데?
그래? 닭고기 먹어보자.
네.
비주얼 장난 아니죠?
그리고, 여보, 이거 뿌려줘?
응? 라임. 닭고기 맛있다. 여보, 닭고기 맛있어. 내가 줘볼게.
자, 닭고기.
완전 부드럽지?
닭고기하고 양이 큰 차이 없는데 닭고기 정말 맛있네. 더 맛있다, 닭고기가. 닭고기 5만 루피아. 한 4,000원 조금 넘는데 닭고기가 더 맛있습니다. 머스타드 여기 좀 넣고,
케첩도 있던데?
짬 여기 좀 뿌려 먹고, 스파이시네. <clears throat> 뭐 간장 비슷한 건데, 아, 간장이네요. 같은 거, 고추 같은 거 한번 이거 밑에다 넣고,
소금.
그리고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첩 찍어서 안 찍고 그냥 먹는 것도 맛있어. 네.
음.
맛있어요.
맛있다.
맛들 전부 다 괜찮습니다.
맛있어.
그냥 와서 먹을만 해요.
아니, 다른 발리 음식보다 맛있어. 음.
사실은 여기가 제일 맛있네, 지금까지 중에서.
음, 음, 음. 역시 우린 고기파야.
우리 역마살 부부가 가격이 얼마 나왔냐?
33,000원.
35만 루피아 나왔으니까 계산하면 한 3만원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와, 너무 맛있게.
와, 대박이었습니다.
뭔가 뭐 뿌듯한 느낌, 먹고 나니까 뿌듯한 느낌이 막 들고, 네, 배도 뿌들뿌들.
네. 배 완전, 완전 빵빵.
네, 이제 빈땅마켓 가서 만나는 또 과자 같은 거, 또 우리 또 회사 동료들 선물도 빨리 사러 가야 되겠습니다. 네.
고고!
숑숑. 뒤로 뺀다. 자, 누워요, 누워요, 누워요.
네, 얼른 해.
하나, 둘, 셋.
<laughs> 너무 뜨거워.
오. 오케이. 우와. 여기를 보세요. 하나, 둘. 숑숑. 야, view가 이렇습니다. View가.